이제 며칠 안 하면 다 했어. 안 해. 안 돼. 어? 빼라. 찍히는지 안 찍히는지 모르겠다.
아, 그걸 뭐 거들어.
가만히 있어봐라. 그래. 그 자꾸 그대로 끄시고 가노.
이건 왜 여기다 놔?
그 내 또 나오면 어떠노? 그 마이크인데.
고추 째는데도 거기다 놓아.
마이크인데. 마이크인데. 지금 내가 이것도 그대로 줘야지.
<laughs> 거드는 거 좋아해. 뭘 거들어? <laughs> 거들, 그거 노는 게 거드는 거야.
오늘, 오늘 하루의 일상, 일상을 녹화해가지고 녹화하는 거야. 가지고 한번 해보고, 안 되면 쓰는 게고, 안 되면 못 쓰고. 어제는 나는, 어제도 이거 찍어가지고, 그거 한다 하는 게 못 찍었어. 가을 못 찍어가지고, 그냥 말았어.
언제 뭘 해?
아주 복지관에 가 찍어봤어.
복지관에 다른 영감 못 찍.
복지관에 못 찍는다.
어, 이건 고추가 커가지고 병만 안 두고 죽지만 않았으면 맛있다니.
근데, 날씨가 오늘은 아무리 좀 낫다. 어디 되면. 어저께도 잘 때도 그, 저, 에어컨 꺼도 안 덥더라. 보통 덥으면 더울 낀데. 어째 안 덥지? 그래도
나는 이불 덮고 잤다.
내는 맨날 이거도 좋은데. 이불 덮고 자는데. 나는 안 더워서. 근데 오늘은 몰라. 지금 오늘, 오늘도 이제 내일부터 그 세수 흐린다 했어. 차라리 어이, 어이 좀 일어나서 뭐.
아유, 어제 햇빛도 안 났는데 뭐.
오요, 햇빛 안 나.
오늘 햇빛 나도.